오늘 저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이 사사기 1장 8절에서 10절까지 말씀입니다. 유다 자손이 예루살렘을 쳐서 점령하여 칼날로 치고 그 성을 불살랐으며 그 후에 유다 자손이 내려가서 산지와 남방과 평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과 싸웠고 유다가 또 가서 헤브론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쳐서 세새와 아히만과 달매를 죽였더라. 헤브론의 본 이름은 기럇 야르바였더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복된 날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은혜 안에서 강건하고 주의 일들을 이룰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루살렘은 견고한 성입니다. 지금 가봐도 예루살렘은요, 그것을 정복하는 일이 결코 쉽지 않겠다 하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그 예루살렘은 그 언덕 위에 있는 도시입니다. 그러니까 점령하기가 쉽지 않지요. 그곳에 가려면 골짜기를 지나야 돼요. 그러니까 골짜기를 통과하려면 매복이 있을 수 있으니까요. 예루살렘 공격이 쉽지 않은 거죠. 자, 그래서 예루살렘은요, 여호수아의 군대에 의해서 많은 피해를 입었지만 완전히 점령당하지는 않았어요. 이번에 유다 자손이 예루살렘을 공격했을 때에도 큰 피해를 입었지만 무너지지는 않았습니다. 4절이죠. 유다 자손이 예루살렘을 쳐서 점령하여 칼날로 치고 그 성을 불살랐으며, 잘못 읽으면 유다 자손이 예루살렘을 완전히 점령한 것 같지만 아닙니다. 21절에 보면 그곳엔 아직 가나안 족속들이 남아 있었고요. 베냐민 지파 역시 그들을 완전히 몰아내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그 이후에 결국 이 베냐민 지파도 가나안 족속들과 함께 동거하게 되었던 거예요. 그런데 이런 동거가 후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을 타락하게 만들고요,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운 삶을 살게 해요. 9절입니다. 그 후에 유다 자손이 내려가서 산지와 남방과 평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과 싸웠고, 하나님은 유다 자손으로 하여금 산지와 남방과 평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들과의 전쟁을 명령하셔요. 그리고 유다 자손은 하나님을 의지하여 전쟁에 나아갑니다. 이것은 가나안을 정복하는 이스라엘 백성들만의 이야기는 아니에요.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성경은 이 세상이 사탄의 손아귀에 있음을 말씀해요. 사탄은 욕심과 교만으로 세상을 지배했고요. 그 세력으로 하나님을 대적합니다. 그러므로 믿음 안에 산다는 것은 곧 영적인 싸움을 벌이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사탄은 우리를 정확히 알고 있어요. 우리의 약점과 부족함, 문제를 알고 있기에 우리 힘으로는 그 세력을 이길 수 없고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할 때에만 승리할 수 있는 거예요. 10절입니다. 유다가 또 가서 헤브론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쳐서 세새와 아히만과 달매를 죽였더라. 헤브론의 본 이름은 기럇 아르바였더라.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했던 유다 지파는 가는 곳마다 승리합니다. 그 승리는 그들의 힘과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움이었기에 승리에 대한 기쁨은 더 크고 놀라운 거예요. 그들이 감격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모습 중 하나일 것입니다. 2022년 한 해 여러분을 통해서 이런 아름다운 모습들이 가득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2022년 영적인 싸움에서 승리하게 해달라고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아름다운 모습을 남기게 해달라고요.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새롭게 주어진 2022년 이 영적인 싸움에서 승리하게 하옵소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아름다운 모습을 남기게 하셔서 내 삶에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쁨이 충만하게 하옵소서. 사는 날들이 복되게 하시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아름답고 귀한 날들이 가득하게 하옵소서.